대표님, 좀 많이 지쳐 보이시네요.
응? 오늘도 하얗게 불태웠다. <laughs> 야, 진짜. 아, 그 주식이라는 게 형은 뭐 단기 매매도 하고 중장기 매매도 하고 다 매매를 병행을 하잖아.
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내가 중장기 매매만 하면 아침 오전 아홉 시부터 세 시 반 장 끝날 때까지 계속 쳐다볼 필요가 없지.
음,
솔직히 중장기 투자는 중간중간에만 확인하면 되는데, 이것도 단기 매매를 또 병행을 하다 보니까 이게 여섯 시간 반짜리 싸움이란 말이야.
그쵸. 예. 음,
여섯 시간 반짜리 싸움이 끝나고 나게 되면 엄청 지치지. 오늘도 하얗게 불태웠어. 아, 정말로. 뭐 사람들 다 그러지. 아무리 자기 일이지만 스트레스 안 받는 일이 어디 있겠어. 내가 아무리 좋아하는 일이고 내가 아무리 잘하는 일이라도 스트레스는 받으면서 일할 수밖에 없어. 나도 마찬가지고. 그래서 그게 잘못됐다고는 생각지는 않아. 형이 요즘 유튜브를 이제 시작을 했잖아.
네네.
그래서 이제 많은 시청자들이 방송을 봐주시고 댓글도 달아주시고 관심을 많이 주시고 있단 말이야. 그리고 이제 길 가다가 알아보시는 분들도 계시더라고.
<laughs> 아, 진짜요?
어, 근데 나도 그래. 보통 유튜브를 이제 많이 보지만 내가 유튜브를 본다 그래서 그 유튜브의 주인공을 길 가다가 보면 잘 못 알아볼 것 같거든?
그쵸. 잘 몰라보죠.
근데 나는 알아보더라고, 시청자분들. 그래서 왜 그럴까 생각을 해보니까 이게 딱 보면 내 얼굴은 잘 몰라도 내 팔을 딱 보잖아.
어, 네.
그럼 팔에 이게 화상이 딱 있는 게 보이잖아.
네. 아, 그것 때문에.
그러니까 어, 개용이네, 용재네 라고 알아보시고 인사를 하시더라고.
아, 아, 네네네.
어. 형 그래서 이제 이 화상이라는 것도 이제 형의 시그니처가 되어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어, 그렇게 뭐 그게 나쁘진 않아.
아, 네네.
형 오히려 기분이 굉장히 좋아. 비슷비슷한 세상에 많은 사람들 중에서 어?
음,
이거는 나만이 갖고 있는 거고, 어?
오, 그러네요, 진짜.
나만을 알아볼 수 있는 시그니처가 돼버린 거잖아.
네, 네네.
갑자기 이 얘기를 해서 좀 나오는 말인데, 어, 눈에 보이는 것들과 보이지 않는 것들에 대해서 우리가 좀 생각을 할 필요가 있다고 생각해. 이게 뭔 말이냐면, 형도 사업을 하는 사람이고 사업을 하다 보니까는 다양한 사람들을 만난단 말이야. 그러면 다양한 사람을 만날 때 제일 먼저 뭘 보게 되느냐, 특히 이제 비즈니스 대 비즈니스, 다른 회사의 대표들을 만날 때 그 사람의 차부터 보게 돼.
음,
그러니까 이게 무슨 말이냐면, 결국에는 우리가 어떠한 사람을 평가를 할 때 가장 먼저 평가를 하게 되는 건 눈에 보이는 것들 위주로 평가를 할 수밖에 없단 말이야. 나를 모르는 사람들은, 또 나를 겪어보지 못한 사람들은, 즉 내 주위에 있는 사람들이 아닌 이상 형이 뭐 얼마나 재산을 갖고 있는지 얼마나 돈을 벌고 있는지는 몰라. 형 같은 경우는 원래 평생을 살면서 지금껏 시계, 신발, 가방 뭐가 됐든 간에 거의 십만 원 이상 넘어가본 걸 사본 적이 없는 것 같아. 형은 단 한 번도 나이키와 아디다스를 신어본 적이 없어.
아, 진짜요?
어, 평생.
내 돈 주고 사본 적이 없어. 그나마 형이 조금 돈을 비싸게 주고 하는 건 뭐냐? 축구화. 축구화는 좀 비싼 거 신어.
어,
십오만 원, 십육만 원 이런 식으로.
아, 아, 네네네.
근데 그 이외의 것들은 단 한 번도 사본 적이 없어. 하물며 형 시계 있지 이거.
네네.
이것도 그냥 육만 원짜리 시계야. 팔찌는 삼, 사만 원 주고 인터넷에서 그냥 팔길래 산 거고. 그러니까 나는 모르겠어.
어,
원래 그런 거에 별로 관심도 없고, 옷, 시계, 신발 그냥 난 내 눈에 이쁘면 그만이거든.
네네.
이거를 참 모르는 사람들은 나를 볼 때 명품이 갖고 있는지 없는지, 시계는 뭐 차고 있는지, 하물며 차 같은 경우도 그래.
음. 그럼 차는 그러면 왜 중고 타시는 거예요?
음. 하다 하다 안 되니까 차를 한 거야, 좋은 거를. 솔직히 나는 차도 거의 안 끌고 다녀. 거의 형은 청담에 있잖아. 그러면 움직이면 강남권이나 여기 움직인 거 말고는 없단 말이야. 그러면 지하철하고 택시 타고 다니는 게 세상에서 제일 편한 것 같아. 정말로. 근데 나를 모르는 사람들은 이게 눈에 보이는 게 너무 없게 되면 그런다는 거지. 그래서 꼭 다 그게 아니라고 하는 생각을 좀 해. 우리가 사람을 만날 때도 결국은 눈에 보이는 게 중요하긴 하겠지만 눈에 보이지 않는 것들도 좀 많이 봐야 된다고 생각을 하지. 대한민국에서 어, 유명한 사람 누가 있을까?
뭐, 네네네.
삼성전자 뭐 이건희, 이건희 씨라고 하자. 쓰루빠 신고 다니고 동대문에서 삼천짜리 사천짜리 옷 입고 다니고 경차를 타고 다닌다 하더라도 사람들이 야, 저 사람은 없네 라고 생각을 할까? 아니지. 사람 엄청 검소하네 라고 생각을 해.
검소하네라고. 아, 네.
완전히 유명해지면 그게 가능해져. 근데 거기까지 수준이 안 가게 되면 다른 사람의 눈과 평판을 맞추기 위해서 결국은 내가 꾸며야 된다는 수밖에 없는 거지.
네, 그쵸.
이게 조금 더 확대해서 들어가 보자 그런다면 결국은 주식하고도 좀 마찬가지야.
주식하고도 마찬가지라고요?
어, 주식하고도 좀 마찬가지라고 보는 게, 우리가 주식을 볼 때 눈에 보이는 것들이 있고 눈에 보이지 않는 것들이 있어. 눈에 보이는 것들이 있는 거는 뭐냐면 차트, 거래량, 호가, 기업 이름, 기업 종목번호, 재무제표, 그 다음에 뉴스, 이런 것들은 우리가 눈에 보이는 것들이야.
재무제표. 네.
그러면 우리가 주식 투자를 하는 거는 대부분 눈에 보이는 것들 위주로 우리가 선별을 해서 종목을 투자를 해. 실질적으로 형도 마찬가지고. 근데 이게 오류가 생기는 거야. 어떤 오류가 생기냐면 주식이라는 것도 이게 눈에 보이는 거는 굉장히 훌륭하지만 실질적으로 안 좋은 주식들도 있을 수 있다는 말.
아, 그러네요.
반대로 눈에 보이는 건 안 좋은데 더 성장 가치가 있는 것들도 있다는 거지.
음, 어, 그러네요, 진짜.
어, 그래서 우리가 오류를 범하는 게 살다 보면 있을 수도 있어. 주식을 하면서도 그렇고 사람이 사람을 평가할 때도 그렇고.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눈에 보이지 않는 것들은 뭐가 있냐면 주식에서 뭐라 해야 될까? 앞으로의 잠재 가치. 잠재 가치라는 거는 안 나오는 거야. 잠재 가치라는 거는. 예를 들어서 잠재 가치가 제일 많이 반영이 되는 섹터가 어디냐면 제약바이오 섹터들. 제약바이오 섹터들은 보게 되면 대형 바이오주 아닌 이상은 실적이 안 좋아, 대부분. 재무제표 보면 대부분 다 마이너스야.
적자죠, 네.
적자야. 중소형 제약주일수록 더 그래. 근데 중소형 제약주들이 팍 움직일 때가 있어. 그런 거 왜 움직이겠어? 잠재적인 가치 때문에 움직이는 거야.
음,
이 회사가 이런 신약을 만들고 있고, 이러한 신약이 미국에서 에프디에이 몇 상까지 일 상, 이 상, 삼 상에서 어디까지 통과가 되어 있고, 이게 만약에 다 통과가 돼서 세상에 뿌려지게 된다 그런다면 얼마나 많은 매출을 거둬들일 것인가 라는 잠재적인 가치가 반영이 돼서 움직이는 섹터가 제약바이오주들이야.
어, 음, 네네.
이제 제약바이오뿐만 아니라 좀 더 더 나아가자 그런다면, 예를 들어서 형은 요즘 어떤 생각들을 많이 하냐면 산업이 많이 바뀐다는 걸 느끼는데, 그 산업이 바뀐다는 것 중에서 제일 많이 생각하는 게 전기차의 시대.
음, 네네.
지금은 다 기름이잖아. 전기차가 없는 건 아니야. 지금도 있긴 있지. 하지만 이제 시대가 한 오 년만 십 년만 지나더라도 도로에서 기름차들보다는 전기차가 훨씬 더 많겠지.
전기차가,
그러면 자동차 업계가 바꾸는 거야. 우리가 쉽게 말하면 핸드폰 시장도 완벽한 패러다임으로 바뀌어버렸잖아.
음, 그쵸. 맨 처음에는 그냥 이제,
그냥 쓰던 핸드폰에서 스마트폰 진행이 되게 되는 그런 스마트폰의 시대로 넘어가 버렸잖아.
네.
그게 불과 십 년이 안 걸렸어. 이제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전 세계가 바뀔 거야. 이제 기름차에서 전기차의 시대로 넘어가는 시대가 우리가 생각하는 시대보다 더 빨리 올 수가 있다고.
음,
그렇게 되면 결국은 우리 자동차 회사 뭐 있어? 대한민국에.
뭐 현, 네네.
현대차, 기아차, 쌍용차밖에 없어. 지엠대우도 있긴 있지만, 그러면 가장 많이 타고 다니는 게 현대차, 기아차란 말이야.
네.
근데 현대차, 기아차가 전기차를 안 만들까? 만들 거야, 결국은.
만들겠죠, 결국에는.
그러면 기름차가 다 무너지고 전기차의 시대가 오게 되면 현대차와 기아차가 전기차를 생산하게 되면 또 전 국민이 대부분의 사람들이 현대차, 기아차, 전기차를 하겠지.
음, 네, 이해했어요.
이해가?
네.
그게 불과 십 년 안에 이루어질 거야.
어,
그러면 봐봐. 현대차와 기아차의 주가를 가서 한번 살펴봐봐. 어디까지 내려가 있는가 지금. 고점 대비해서 어디까지 몇 년간의 조정을 받고 몇 년간의 하락이 나와 있는지. 그러면 나는 가끔 현대차와 기아차를 보면서 야, 이거 한 십 년만 보고 그냥 매달 담아간다 생각한다 그런다면 이 가격과 앞으로의 전기차의 시대 올까 생각을 한다 그런다면 정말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이제 한다는 거지.
음,
이런 것들은 이제 눈에 보이지 않는 것들이야.
음.
이해가?
아, 그, 아, 네, 이해 갔어요.
그래서 이해가지.
네.
지금 당장은 눈에 안 보이지만 내가 눈에 안 보이는 것들을 오 년, 십 년 뒤를 생각을 한다 그런다면 그런 매매도 괜찮다는 거지.
아,
특히 이제 나는 조금 젊은 친구들, 뭐 물론 형도 젊은 나이에 속하긴 하지만 서른여덟이니까 십 대, 이십 대들이 당장 이번 연도, 이번 달, 내일 이렇게 수익 볼 걸 생각하지 말고, 예를 들어서 스무 살이 십 년 뒤면 서른 살이야.
아, 네네.
서른 살이면 딱 결혼할 나이잖아. 집 사고 차 사고 다 해야 될 나이잖아. 그러면 은행에다 집어넣는 것보다 십 년 동안, 십 년 동안 그냥 한 주식을 꾸준히 사는 것도 괜찮지 않을까?
음,
또는 내가 서른 살이야. 내 자식한테, 내 자식이 커서 초등학교 입학 선물을 또는 대학교 입학 선물이라고 했을 때, 야, 너 이름으로 이 아빠가 이 엄마가 이십 년 동안 담아놨던 주식이야.
음, 아,
그러면 어떻게 될까? 뜻깊은 결과가 나오지 않을까?
어,
너무 단기간에 우리가 매매에 치중하지 말고 좀 길게 보는 매매도 필요하지 않을까? 응?
음,
네이버와 카카오도 봐봐. 결국에는 지금 미친 듯이 올라가잖아.
네이버와 카카오도 몇 년간 계속 못 움직였었어. 가장 중요한 거는 눈에 보이는 것과 보이지 않는 것들을 좀 구분을 하자. 형 유튜브 시작했을 때 처음 댓글들 뭐라 봤어? 팔 화상 입고 막 얼굴 막 이렇게 생기고 하니까 뭐 어디 조포 출신이냐, 어? 무슨 일을 하는 거냐, 어?
<laughs> 예.
사채업자 아니냐, 외모로 평가해서 그래.
네네네. 아, 그러네요, 진짜.
어, 그래. 근데 내가 계속 영상을 찍고 내 영상을 자주 보시다 보니까 이제 우리 시청자분들도 아, 우리 용재가 생각보다 좋은 놈이었네, 어?
와,
라고 인정을 조금씩 해주잖아.
와, 진짜. 머리가 띵하네요, 진짜, 근데.
그치. 그럼 눈에 보이는 것들과 우리 보이지 않는 것들, 거기서 발생하는 오류에 대해서 생각을 많이 해봐야 되는 거지.
아,
갑자기 또 형 그냥 이것저것 이야기하다 주식 이야기까지 넘어왔는데,
진짜. 네. 제가 할 말, 할 말을 잃었습니다, 진짜.
어, 모든 사람들은 알고 있어. 사람이 사람을 평가할 때 제일 중요한 거는 겪어보고 판단하는 거야. 이거는 다 알고 있는 사실이야.
그쵸? 네네네.
근데 그게 실질적으로 그렇게 진행이 되나? 당연한 이치고 당연한 수순인데 거기서 발생할 수 있는 오류들을 곰곰이 생각을 해보자 이거지, 형 말은.
아.
그게 사람과 사람 간의 만남이 되었든 아니면은 주식이 되었든. 안녕하세요. 개천에서 용재난다의 김용재입니다. 어, 오늘 주식시장 끝나고 지친 마음을 좀 달래기 위해서 커피 한 잔을 마시러 나왔다가 우리 편집자와 함께 이런저런 얘기를 했는데, 오늘의 주제는 뜻하지 않게 눈에 보이는 것들과 보이지 않는 것에 대한 이야기를 좀 나누어 보았습니다. 뭐 제가 이제 서른여덟밖에 안 된 나이지만 항상 눈에 보이지 않는 것들도 조금씩 더 신경 쓰는 게 어떻겠느냐라는 생각이 들고 있고, 마찬가지로 주식도 어, 눈에 보이지 않는 것들도 한 번씩 체크해 보시면서 어, 매매를 진행을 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도 이렇게 시청해 주셔서 너무나 감사드리고 조만간에 다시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